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 어머니와 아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함께 노래를 부르던 그 순간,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헨리는 어딘가로 사라져버립니다. 그곳에서 발견한 과거 가족의 모습. 그리고 다시 돌아온 현재 어른인 자신을 만나고 그에게 시간 여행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줍니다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무료로 할수 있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날 도서관에 찾아온 한 여성. 그녀는 헨리를 알고 있는 듯 한데요. 그녀의 이름은 클레어. 두 사람 간의 어색한 분위기가 오가고, 둘은 데이트를 약속합니다. 그날 저녁 데이트를 준비하는 헨리. 그러나 또다시 시간 여행을 떠나는데요. 어딘가로 사라진 헨리. 급하게 옷을 주워 입고 문 밖을 나섭니다. 그러나 곧바로 출동한 경찰에게 잡히는데, 오히려 당당한 그의 모습. 이후 경찰에게서 벗어납니다. 힘들게 도착한 데이트 장소, 클레어로부터 자신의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Uh, You're not really supposed to drink. Why's that? Well, you told me that Dr. Kendrick said that you should stop drinking because it makes you travel. Who's Dr. Kendrick? He's your doctor. He wins the burger for his work in genetics. He. he helps you? This is too much. I've been in love with you all my life. 그리고 도착한 헨리의 집. 둘은 진한 사랑에 빠져듭니다. You're older than you are now. 이후 두 사람의 과거로 향하는데요. 예쁜 아이와 만난 헨리. 아이는 과거의 클레어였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이었는데요 그날부터 클레어의 사랑이 꽃피우기 시작합니다 어느 저녁 신나게 싸우는 헨리 그리고 그를 말리는 그의 친구 고메즈. 헨리는 그에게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믿지 못하는 고메즈. 그러나 이후 비밀을 믿게 됩니다. 다음날 아버지께 결혼 사실을 말해드리고, 어머니에 대해 얘기하며 어머니의 결혼 반지를 건네받는 헨리. 그리고 정식으로 클레어에게 프로포즈를 합니다. 이후 장인어른도 만나고, 머리도 예쁘게 자른 헨리, 그렇게 순조롭게 결혼식을 준비하는데, Is that a good idea? Wouldn't be a wedding without a groom. Okay, in there. Henry 어딘가로 사라져 버립니다. 신부 제초기 계속 그 순간 uh, Yeah, yeah, we're good. We're fine. We're just a uh, great day for a wedding, huh? The flowers look really pretty and everything. Well, everyone else is downstairs waiting. So, what do you want me to tell Claire? it probably be like another like a half an hour or so to get pretty, and then. uh, And then, uh, and then, uh, you know, some... 다행히 헨리가 돌아옵니다 우여곡절 끝에 늙은 헨리와 결혼식을 시작하는 클레어 행복해 보이는 두 사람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신혼생활 그러나 시간 여행을 하는 남편은 사라지기 일쑤였고, 클레어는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돌아온 헨리, 그러나 이미 지쳐버린 클레어인데요. 두 사람 간의 긴장감이 맴돌고, 결국 클레어는 폭발하고 맙니다. 그날 밤 클레 어를 기다리 는 헨리, 그런 그가 데려간 곳은 TV 매 장이 었 는데, 요 그곳 에서 복권 방송 을 보여 주고, 헨리의 능력으로 1등에 당첨됩니다. 그렇게 좋은 집을 얻은 헨리 부부. 평화로움을 깨는 소리에 놀라며 바라본 것은 바로 다친 헨리였습니다. 총상에 맞은 듯한 헨리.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두 사람은 대학 끝에 켄드릭 박사를 찾기로 합니다. 그러나 설상가상으로 클레어는 유산을 하고 헨리는 박사를 찾아갑니다. 검사 끝에 몇 가지 정보를 알게 된켄드릭 출산을 위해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또다시 유산을 하고 마는 클레어. 다음 날 그들을 바라보는 한 소녀, 그리고 지쳐버린 그들은 또다시 싸우고 맙니다. 결국 정관 수술을 한 헨리, 그녀는 크게 실망하고 맙니다. 그날 밤한 통의 전화가 걸려 오고, 그런 그녀가 만난 것은 과거의 헨리였습니다. 헨리와 대화하며 기분을 푸는 클레어, 그리고 헨리와 사랑을 나눕니다. 그렇게 임신에 성공한 클레어. 불안에 하는 헬리는 또다시 쓰러지고 맙니다. 그곳에서 만난 저번 주에 한 소녀. 짜리. 알고 보니 소녀는 헬리의 딸이었습니다. Mom says you and I are exactly alike. Except Dr. Kendrick says I'm a prodigy b e c a u s e sometimes I can choose where I go. 딸과 대화하던 중, 자 신의 죽음을 알게 된 헨리 비밀을 숨긴 채 엘화를 출사하는 데 성공하고, 그렇게 행복한 나날들이 계속되던 어느 날 다섯 번째 생일이 찾아옵니다. 엘바에게 무언가 얘기하는 헨리 심상치 않음을 알게 된 클레어입니다. 과연 두 사람은 사랑스러운 엘바와 함께 오래 행복할 수 있을까요? 눈물 없이 볼수 없는 감동적인 타임슬립 영화 시간여행자의 아내 뒤에 내용부터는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 큰 도움이 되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어느 서론에서 눈을 뜬 헨리. 그리고 그곳에서 총을 맞습니다. 결국 찾아온 헨리의 마지막 순간. 사랑스러운 그의 가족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그렇게 헨리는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어느 초원에서 다시 만난 헨리와 엘바. 감동적인 포옹을 하고 미뤄왔던 대화를 나눕니다. She says you never know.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클레어와 재회를 하는 헨리. 그렇게 두 사람 사이를 힘들게 했던 시간여행으로 결국 다시 만난 두 사람입니다. 그 무엇도 두 사람의 사랑을 막을 수 없었던 영화 시간 여행자의 아내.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땅뷰였습니다.